이벤트에 당첨되어 여행을 떠나는 한 여자 하지만 그녀가 떠난 뒤 집에는 괴한이 침입해 엄마를 살해하고 맙니다 공짜 이벤트 뒤에 숨겨진 무시무시한 음모 지금 만나보시죠 올 투게더의 이벤트에 당첨되어 뉴욕 여행을 하게 된 조. 존은 당첨자 맥스와 데이브, 그웬과 함께 출발 전 휴대폰을 반납하게 됩니다. 날 소피에 대한 걱정으로 조춤하지만 호화 전용기를 본 순간 걱정은 씻은 듯 사라지죠. 그리고 네사람이 제대로 신이났을 무렵 말하는 악어가 등장하며 게임의 규칙과 엄청난 상품을 알려 줍니다. 이륙뒤시작되는 게임 하지만 온라인 퀴즈 치고는 벌칙이 매우 혹독한데요. 그 벌칙은 바로 부끄러운 과거를 모두에게 공개해 버리는 겁니다. 베이브는 원나잇 상대와 신체의 비밀들. 그리고 존은 과거 갖고 있던 음주 문제가 밝혀져 버립니다. 조가 악어에게 팩트로 뼈를 맞고 아파하는 사이 맥스와 그외내 만만치 않게 부끄러운 과거들도 알려지죠 이렇게 상처만 1은 1라운드가 종료되고 다들 독한 술과 잠으로 과거를 다시 잊어보는데요 이때 존은 바깥 날씨가 일기예보와 너무도 다르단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더 생각할 새도 없이 시작되는 2라운드 2라운드의 시작을 알리는 건 너무도 끔찍한 살인 영상입니다. 악어는 조가 이 영상을 여기저기 뿌렸다고 주장하죠. 그외내 은밀한 비밀 역시 안전하지 못합니다. 온라인상에선 난잡한 성적 취향을 가진 척 했지만, 알고 보면 누구보다 순결했던 그 웬... 인터넷상에선 이들의 모든 기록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데이브의 야동 목록까지 말이죠. m 경멸만 실컷 얻게 된 데이브가 조종사를 찾아 일어서자 갑자기 악어의 경고가 시작되며 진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벌칙이라며 데이브의 친구 로리를 살해하는 영상을 틀어주는 악어. 몰래 도움을 청하려다 들킨 맥스 역시 친구 알란의 죽음이 담긴 영상을 보게 됩니다. <목소리> 설상가상 <목소리> 비행기의 목적지는 뉴욕이 아닌. 오슬로로 밝혀지죠. 그리고 시작되는 세 번째 라운드, 악어는 이제 완전히 본색을 드러내며 게임 참여를 강요합니다. 사람들에게 각각 다른 미션을 준 뒤, 미션에 실패하면, 가까운 사람을 죽이겠다고 협박하는 악어 누구에게 미션을 발사해서도 안 되고 실패해서도 안 됩니다. 맥스는 끝까지 저항하려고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체념에 가깝습니다. 미션 완수까지 주어진 시간은 45분. 그 시간이 지나면 비행기는 올투게더 본사와 충돌하게 됩니다. 미션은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해야 하는 거죠. 하늘소 하늘소 우린 다 죽는다. 어떻게 해도 죽을 거란 얘기에 모두들 패닉에 빠져버리고 폭주하기 시작하는 맥스 맥스의 미션은 바로 아무나 죽이기입니다 하지만 미션을 지킨다고 인지를 살려줄 거란 보장은 없죠 아고가 반항의 대가로 인질인 마이크의 팔을 잘라버리자 다급하게 자신이 진짜 맥스가 아님을 밝히는 맥스 맥스는 진짜 맥스의 정보를 해킹해서 올투게더에 가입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흥분한 맥스에게 말 없이 술을 따라 줍니다. 데이브는 맥스의 여권 뺏기 미션에 성공하지만 데이브를 기다리는 건 세라의 안전이 아닌 또 다른 미션. 그건 바로 참가자 중한 명을 죽이는 거죠. 맥스와 달리 데이브는 전혀 고민하지 않지만 의지와 달리 결국 당해버린 건 데이브 자신입니다. 데이브의 약혼녀 세라 역시 그 뒤를 따르게 되죠. 그리고 그웬에겐 맥스를 유혹하라는 새 미션이 주어집니다. I need to clean that out for you, 이 상황에서 들이대는 그웬을보며 놀라지만. Do this, 상황이 상황인 만큼 협조하는 맥스. 하지만 맥스는 자신의 노트북을 발견하자마자 기내 통신망을 해킹할 생각에 전부 뿌리치고 나가버립니다. 다급해진 그 외는 결국 도끼를 들고 맥스에게 덤벼들지만 말리려던 조와 몸싸움 끝에 목이 부러져 죽고 말죠. We've all got blood on our hands now. 그 외내 의 시체를 치우던 조와 맥스는 짐칸에서 한 무더기의 시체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알고 보니 실시간이 아니라 미리 촬영되었던 인질 영상들. 이들의 지인들은 이미 죽은 뒤였습니다. 조는 엄마의 시체를 발견하고 오열하죠. 그리고 노트북을 보는 맥스의 뒤에 나타난 한 사람 바로 조종사 켈러안입니다 켈러안 역시 가족들을 지키려 악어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요 이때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는 맥스 아까 조가 건넸던 술에 독이 들어 있었던 겁니다. 이제 둘만이 남아 서로를 의심하며 대치하게 된 켈러한과 조. 조는 영상이 모두 녹화된 것이라며 설득하지만 켈러한은 믿지 않습니다. 게다가 총과 독기의대결에서 승자는 총일 수밖에 없겠죠. 깨어난 조를 기다리고 있는 한 영상. 악어는 아무도 이 영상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에 실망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영상은 바로 루시 터너의 마지막 영상. 그러니까 자살 영상입니다. 과거 이들은 다들 영상을 실시간으로 지켜봤었죠. 내네 사람은 모두 루시를 도와주지 않았고 오히려 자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말로 사람을 죽인 거죠 악어의 정체는 바로 루시의 아빠 루퍼트 이 모든 것은 딸을 위한 복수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수의 칼날은 이 넷뿐 아닌 세상 모두를 향하고 있죠 올투게더 충돌까지 남은 시간은 6분 결국 존은 비행기를 추락시켜버리고 맙니다 이후 이 기내 사고 영상은 온 온라인에 퍼지고 동영상은 엄청난 화제가 됩니다. 그리고 루퍼트 식구들이 조의 딸 소피를 루시처럼 꾸며 다시 한번 가족을 완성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온라인 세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인간이라는 것이죠. 익명 뒤에 숨어 남을 찔러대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칼이 자신을 향해 있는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 두근두근 기대감으로 시작해서 엄청난 인과응보로 끝나버린 비행. 패닉 버튼입니다.